러시아에서 온 한 유학생이 우연히 접한 한 기사 한 줄 때문에 한국이라는 나라에 완전히 매료되게 됩니다. 그녀가 직접 겪은 한국, 뉴스로만 접하던 북한, 그리고 예상치 못한 감동과 충격의 순간들까지. 오늘 영상은 평범해 보이지만 결코 평범하지 않은 사연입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을 한 러시아 청년의 경험을 통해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이런 이야기 좋아하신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사람에게 한국의 따뜻한 진심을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국제정치를 전공하고 있는 대학생 엘리자베타 로만코바라고 합니다. 이 사연을 쓰게 된 것은 제가 지난 몇 달간 겪은 경험이 단순한 외국 유학생의 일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가 바뀌었고 그 계기가 되었던 순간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 이렇게 펜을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처음부터 한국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엔 일본 애니메이션을 더 좋아했고 한국이라는 나라는 그저 휴대폰을 잘 만드는 나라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한창이던 이천이십삼 년 겨울, 저는 국제뉴스 웹사이트에서 한 기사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북한군, 러시아군과 함께 우크라이나 전선 투입 정황. 눈을 의심했습니다. 북한이요? 지금 이 시점에? 전쟁터에? 처음엔 이게 가능한 일인지조차 믿기 어려웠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에 대해 아무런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고 러시아 언론은 이 문제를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외신에서는 꽤 구체적인 정황 증거와 함께 보도를 이어가고 있었고 그중 특히 한국 언론과 학계가 이 사안을 굉장히 심도 깊게 분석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그 기사 하나에 매료되었습니다. 북한이라는 국가가 세계의 전쟁터에 등장하고 그것이 곧바로 한국이라는 나라의 직접적인 위협이 된다는 사실, 그 구조가 너무도 복잡하고 위험해 보였습니다. 이런 일이 정말 가능한 걸까라는 궁금증은 곧 이것이 현실이라면 한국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라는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 제가 다니는 모스크바 국립대학에서는 이런 이슈를 공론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교수님들 대부분은 조심스러운 입장을 유지하고 학생들 역시 정치적 이슈에 대해 깊이 말하는 걸 꺼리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외신, 논문, 포럼 자료, 에스엔에스까지 뒤지며 자료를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의 연구 관심사는 자연스럽게 한반도라는 공간으로 좁혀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북한과 대치하고 있는 나라가 아니라 러시아인들에게 굉장히 친숙한 이미지로 자리 잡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주변 친구들은 비티에스의 신곡을 듣고 춤을 따라하고 있었고 제 룸메이트는 한국 화장품으로 매일 저녁 스킨케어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집에는 엘지 냉장고가 있었고 제 휴대폰은 삼성 갤럭시였습니다. 심지어 저희 학교 카페테리아에서는 한국식 비빔밥을 파는 날이면 줄이 길게 늘어설 정도였습니다. 러시아에서 한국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나라, 문화와 기술이 뛰어난 나라로 인식됩니다. 그에 반해 북한에 대한 이미지는 정반대였습니다. 대부분의 러시아인들은 북한에 대해 막연한 불안과 거리감을 느낍니다. 저 역시 그랬습니다. 전시 사진 속 굳은 표정의 군인들, 폐쇄된 국경, 자유가 억압된 사회라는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겉으로는 우호국이라는 말을 쓰지만 정작 일상에서는 어딘가 이상한 나라라는 인식이 뿌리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이 문화적 온도차가 제게는 큰 충격이었습니다. 한국과 북한, 같은 민족이지만 이렇게나 다른 이미지를 가진 두 나라, 그 사이에 놓인 한반도의 외교적 현실은 얼마나 복잡할까. 저는 그 질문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논문 주제를 러시아 북한 군사협력과 한반도 안보로 정하고 본격적인 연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의 한 국제관계 연구소에서 외국인을 위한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지원서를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행을 결심한 저에게도 솔직히 두려움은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종종 들려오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 소식, 비무장지대 근처의 긴장 상황, 남북 관계의 경색, 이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정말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연구하는 주제는 러시아에서도 조심스럽게 다뤄지는 영역이었기에 혹시라도 불이익을 받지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걱정보다 제게 더 크게 다가온 건 진짜를 알고 싶다는 갈망이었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보고서 속의 한국이 아닌 실제 사람들의 삶과 감정, 그리고 이 복잡한 안보 상황 속에서 그들이 어떤 고민을 하는지를 직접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제가 학자로서 첫걸음을 내딛는 진짜 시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제 주변 친구들은 대부분 한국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 가면 꼭 찜질방 가봐야 해. 서울은 진짜 깨끗하고 안전하대라며 환하게 웃는 친구들이 있었고, 어떤 친구는 나도 기회 되면 같이 가고 싶다며 진심 어린 눈빛을 보였습니다. 제 어머니는 한국의 교육 시스템에 대해 깊은 인상을 받으셨는지 그 나라에 가면 많이 배우고 오거라라고 하셨고, 제 할머니는 김치는 너무 맵지 않겠니? 라며 걱정 반, 기대 반으로 바라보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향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아직 비행기 표를 예매하기 전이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서울의 하늘 아래를 걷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유학이 아닙니다. 이건 제가 살아온 세계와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잇는 다리이며 동시에 제가 그 다리 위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를 묻는 여정입니다. 제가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최종 합격했다는 메일을 받은 날, 마치 조용한 도서관 안에 폭죽이 터진 것처럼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단지 공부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저의 인생에서 아주 큰 문이 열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서울에서 육 개월간의 연구 프로그램 참여 확정. 오리엔테이션은 도착 후 이 주 내 진행 예정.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가능성과 낯선 감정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학교 친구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자 반응은 정말 다양했습니다. 가장 먼저 축하해준 건 제 절친 안드레이였는데 그는 평소 비티에스 팬이었습니다. 너 한국 가면 방탄소년단 거리라도 가보는 거야? 나 사진 꼭 보내줘 라며 아이처럼 들떠 있었습니다. 예전엔 이런 반응이 가볍게 느껴졌을 수도 있겠지만 그 순간만큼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누군가의 꿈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이 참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반면 정치학과 친구들 중 일부는 걱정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요즘 한반도 긴장 상태 장난 아니야. 북한 미사일 뉴스 못 봤어? 러시아에서 그런 주제로 논문 쓰는 거 위험하지 않아? 같은 말들이 오고 갔고 특히 교수님들 중 한 분은 그런 예민한 지역에서 연구 활동을 하는 건 학문적 순수성 외에도 신중함이 필요하다는 조언을 주시기도 했습니다. 이런 반응들 속에서 저는 오히려 더 깊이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 걸까요? 정치적 이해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러시아 내 한국 관련 커뮤니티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에도 생각보다 다양한 한국 문화 관련 모임들이 있고 특히 모스크바에는 한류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커뮤니티가 꽤 활성화돼 있었습니다. 거기서 만난 사람들과의 대화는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어떤 이는 케이드라마를 보며 한국어를 독학했고 어떤 이는 한국 역사에 매료되어 조선 왕조실록을 러시아어로 번역해보겠다는 야심찬 꿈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중 한 명, 이름이 마리나였던 여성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엘리자베타, 너는 좋은 나라를 선택했어. 한국은 문화만 좋은 게 아니야. 사람들도 따뜻하고 사회가 꽤 정돈돼 있어. 가보면 알게 될 거야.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따뜻하다는 표현에 마음이 오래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왜 한국 사람들은 북한과 대치하면서도 그렇게 따뜻한 걸까? 이후 저는 한반도 정세를 바라보는 러시아인들의 시선에도 조금 더 깊게 다가가고자 했습니다. 특히 러시아 내에서도 보수 성향 언론과 진보 성향 학자들 사이에 한국에 대한 시각 차이가 존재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 이를 비교 분석하는 과정에서 저의 논문 방향도 보다 구체화되었습니다. 한국은 러시아에게 경제적으로 가까운 미래의 파트너가 될 수 있으면서도 동시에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정치적 부담을 안고 있는 국가입니다. 바로 그 이중적인 이미지야말로 제가 탐구하고자 했던 지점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만난 한 러시아 정치학 교수님께선 저에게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은 작지만 강한 나라야. 우리는 흔히 한국을 문화적인 성공으로만 기억하지만 실제로는 아주 전략적인 위치에서 묵묵히 싸우는 나라야. 그 안에 있는 긴장과 평화의 균형을 연구한다면 내 논문은 단순한 학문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될 수 있을 거야. 그 말씀은 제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부터 저는 매일 새벽마다 한국 뉴스를 러시아어 번역 사이트를 통해 확인했고 한국 정치 프로그램을 자막 없이 보려고 도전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말은 잘 들리지 않았지만 출연자들의 표정과 제스처, 분위기만으로도 그 사회의 진지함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우연히 한 유튜브 영상에서 인천공항에 도착한 외국인들이 첫인상으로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한국은 너무 깨끗하다. 버스 기사님이 친절하다. 밤에 혼자 걸어도 무섭지 않다. 사실 러시아에서는 이런 말이 좀처럼 나오지 않습니다. 특히 전쟁 이후 불안정해진 사회 분위기 속에서 안전과 질서는 이미 낯선 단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그 영상들을 보며 한편으로는 부러움을, 또 한편으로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제 비행기 탑승일이 가까워지면서 짐을 싸는 손길 하나하나에 떨림이 실리고 있습니다. 여권, 항공권, 비자, 그리고 제가 오랜 시간 동안 읽어온 연구 자료들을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여행도, 단순한 교환학생 경험도 아니라는 사실을요. 이건 제가 선택한 삶의 방향이고 제 이름을 걸고 마주해야 할 새로운 세계입니다. 그리고 그 세계는 바로 한국이라는 창을 통해 펼쳐질 예정입니다. 한국행이 결정된 이후 저는 종종 저녁 산책을 하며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 정말 준비가 된 걸까? 내가 생각하는 한국은 진짜일까? 그곳에서 나는 외국인으로서 어떤 시선을 받을까? 러시아의 겨울은 길고 어둡습니다. 해가 짧고 기온은 낮아지며 도시 전체가 침묵 속에 잠긴 듯한 분위기를 띱니다. 그런 계절의 공기 속에서 걷다 보면 생각은 더 깊어지고 마음은 묘한 고독감에 잠기게 됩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그 고독 속에서 오히려 한국에 더 가고 싶다는 결심이 단단해졌습니다. 마치 제가 찾아야 할 무언가가 그곳에 기다리고 있다는 예감처럼요. 그 무렵 저희 어머니와 저녁을 먹으며 한국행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는 처음엔 다소 염려하는 눈치셨습니다. 그곳은 아직 전쟁 위협이 남아있는 나라잖니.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 그 말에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그 위협 속에서도 사람들은 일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저는 그걸 직접 보고 싶어요. 위험을 말할 땐 그 속에 있는 사람들의 삶도 함께 생각해야 하니까요. 어머니는 잠시 조용히 계시다가 부드럽게 제 손을 감싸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내가 마음먹었다면 잘 다녀오렴. 단, 그곳에서 내 진심을 잃지는 말아야 해. 그 말은 이후에도 제 마음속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진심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여정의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출국 전 마지막으로 서울에 이미 살고 있는 러시아 유학생 한 명과 이메일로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그 친구는 이미 일 년 가까이 서울에 거주하며 공부 중이었고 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여기는 상상보다 훨씬 더 다이내믹해요. 지하철은 늘 깨끗하고 시민들은 바빠 보이지만 예의가 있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에게도 큰 관심을 가져줘요. 때로는 좀 지나치게 친절해서 놀랄 때도 있을 정도예요. 그 말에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처음 가는 나라, 처음 만나는 문화 속에서 그렇게 따뜻한 환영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외국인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또한 그 친구는 북한에 대한 한국 사회의 분위기에 대해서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북한을 가까우면서도 먼 존재처럼 생각해요. 항상 긴장하면서도 그곳에 가족을 둔 분들도 있어서 감정이 복잡해요. 당신도 아마 그 분위기를 직접 느끼게 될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제 노트북을 열고 조용히 일기처럼 문장을 써 내려갔습니다. 이제 곧 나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일부를 살아보게 될 것이다. 그 속에서 나는 단지 연구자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 무엇을 느끼게 될까. 기대와 두려움, 설렘과 책임감이 모두 뒤섞인 채 나는 그곳으로 간다. 서울에 도착한 날, 공항 출입구를 나서자마자 느껴진 건 따뜻한 공기였습니다. 제가 도착한 때는 삼월 초였고 모스크바의 여전히 얼어붙은 겨울과는 전혀 다른 계절의 향기가 서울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넓고 반짝이는 내부, 세련된 안내 시스템, 그리고 영어 안내 방송까지 저는 마치 한편의 미래 도시에 발을 들인 듯한 기분을 느꼈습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서울 시내로 들어오는 동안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제가 러시아에서 상상하던 한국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질서정연했습니다. 도로는 깨끗했고 신호등은 정확히 작동했으며 운전자들은 경적을 거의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 정숙함 속에서 저도 모르게 말없이 창밖을 바라보며 이곳이 내가 연구하려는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되뇌었습니다. 도착한 첫 주는 말 그대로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대학의 연구실 분위기, 학생들의 활발한 토론, 캠퍼스 곳곳에 자리한 다양한 문화, 공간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영어 사용과 기술적 편의성에 깜짝 놀랐습니다. 모스크바에서 느꼈던 긴장감은 이곳에서 점차 옅어졌고 저는 한국이라는 공간에 빠르게 적응해갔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완벽할 것이라는 생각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지 일주일쯤 되었을 때 연구실 조교로부터 저를 도와줄 튜터 학생이 정해졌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 친구의 이름은 지수였고 첫 만남은 커피숍에서 이뤄졌습니다. 지수는 아주 정중하고 밝은 성격의 학생이었고 처음부터 저에게 많은 것을 설명해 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대화가 길어질수록 저는 뭔가 불편한 기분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지수는 종종 제 말을 끊거나 제가 말하려는 의도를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몇 번은 제가 러시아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는 도중 아, 근데 거긴 원래 그런 나라잖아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마음속 깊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 말을 악의적으로 받아들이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지수는 내 나라를 단편적으로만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동시에 한국 사람들은 러시아인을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라는 오해가 마음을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지수와의 만남을 조금씩 피하게 되었고 수업에서도 점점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교수님과의 면담 시간에도 저는 이전보다 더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게 되었고 연구에 대한 집중력도 눈에 띄게 떨어졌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이 낯선 나라에서 진짜 외국인으로서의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구소에서 팀 프로젝트를 함께 하게 된 한국인 학생들과의 회의 중 저는 자신도 모르게 감정을 표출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러시아도 단지 하나의 시선으로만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저처럼 이 상황을 깊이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전쟁을 원치 않는 사람들도 많아요. 순간 분위기가 조용해졌고 저도 그제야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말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회의가 끝난 뒤 저는 곧바로 자리를 떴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아침 지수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엘리자베타, 어제 일 미안해요. 내가 너무 가볍게 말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러시아에 대해 잘 몰라요. 단지 뉴스를 통해 본 이미지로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당신이 느꼈던 감정, 나도 이해하고 싶어요. 같이 다시 이야기해 볼 수 있을까요? 그 메시지를 읽고 저는 처음으로 한국에서 이해받았다는 감정을 느꼈습니다. 저는 곧바로 답장을 보냈습니다. 고마워요, 지수. 저도 너무 예민했을지 몰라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그 이후 저는 지수와 더 자주 대화하게 되었고 그녀는 제게 한국 사회의 복잡한 감정, 구도 특히 북한과의 관계에 대한 한국인들의 감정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북한은 우리에게 너무 가까우면서도 동시에 너무 낯선 존재예요. 가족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의 대상이기도 하죠. 아마 러시아 사람들에게 북한이 낯선 것처럼 우리도 복잡한 감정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 말은 제게 깊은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한반도 안보 문제는 단순한 지정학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감정과 기억, 그리고 서로를 향한 이해로 이어져 있다는 걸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점점 한국이라는 사회가 가진 복합성과 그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연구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 연구 주제는 단순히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 협력이 아니라 그것이 한국 사회에 미치는 감정적 파장까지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 이후 저는 더 이상 외국인으로서 멀리서 관찰만 하는 시선이 아니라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함께 느끼고 함께 고민하는 연구자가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혼자가 아니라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외국에서 생활한다는 것은 단순히 다른 언어를 쓰는 환경에서 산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의 기준이 달라지고 내가 익숙하게 여겼던 감정 표현조차 조심스러워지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수와의 대화 이후 저는 그런 거리감이 서서히 좁혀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수는 저를 한국의 전통시장이 있는 동네로 데려가 주었습니다. 관광객들이 자주 찾는 곳이 아니라 진짜 서울 사람들이 일상을 살아가는 골목이었습니다. 한 떡볶이 가게 앞에서 지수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런 곳이 진짜 한국이에요. 그냥 소소하게 따뜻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시장 사람들은 제게 낯설지 않게 인사해 주었고 한 어르신은 제가 외국인이라는 걸 알고도 김치를 작은 통에 담아 공부 잘해요라고 건네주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책이나 뉴스에서는 절대 만날 수 없는 한국의 진심을 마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의 첫 번째 봄은 제게 특별한 계절이었습니다. 캠퍼스에는 벚꽃이 흐드러지게 피었고 학생들은 저마다 소풍을 가거나 사진을 찍으며 그 짧은 계절을 만끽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수와 함께 캠퍼스 벚꽃길을 걸으며 러시아에서 겪었던 긴 겨울을 떠올렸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 하나의 문장이 떠올랐습니다. 이곳은 차갑지 않다. 그리고 나는 이 따뜻함을 연구하고 싶다. 연구실에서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제 발표를 들은 어느 한국인 학생이 끝나고 와서 말했습니다. 엘리자베타 씨의 시선이 정말 신선했어요. 저희는 너무 익숙해서 못 보던 것들을 짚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저는 진심으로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단지 한국을 이해하고 싶어서 시작한 공부가 한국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시야를 줄 수 있다는 것. 그 사실은 제게 연구자로서의 자긍심을 처음으로 안겨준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아침 연구소에 들어가기 전 경복궁 근처를 천천히 걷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서울의 풍경 속에서 저는 한 가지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나라는 단순한 연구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받기를 기다리는 감정의 집합체라는 것. 한국에서 살아간다는 것. 그건 이 사회의 복잡함을 견디며 그 안에서 의미를 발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더 이상 한반도의 위기라는 단어를 기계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말 속에는 사람들의 불안, 바람, 그리고 수많은 내면의 목소리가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서울에서의 생활이 세 달을 넘기면서 저는 점점 자신도 모르게 일상 속에서 한국어를 중얼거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같은 인사말 수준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시장에서 계산할 때, 버스를 탈 때, 혹은 카페에서 주문할 때마다 입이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더 놀라운 건 한국이라는 공간이 제게 이제 낯선 연구 대상이 아니라 익숙한 풍경과 감정의 일부가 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학교로 향하는 지하철 안에서 저는 사람들의 얼굴을 자주 관찰하곤 했습니다. 어떤 이는 졸린 눈을 비비며 출근 중이었고 어떤 이는 스마트폰으로 드라마를 보며 웃고 있었습니다. 그 표정 하나하나가 특별했습니다. 전쟁의 위협이 늘 함께하는 이 땅에서 이들은 너무나 평범하고도 단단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저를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모스크바에 있을 때는 한반도의 안보 상황을 이야기할 때마다 위험하다, 불안하다는 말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뉴스에서는 북한의 미사일 발사 장면과 함께 한반도 위기 고조 같은 자극적인 자막이 쏟아졌고, 저는 무의식적으로도 한국 사람들은 항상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서의 삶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곳 사람들은 뉴스보다도 더 조용하고 훨씬 더 담담하게 위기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떤 불안은 너무 오래되면 일상이 된다고 하더니 그 말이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상 속에서도 사람들은 따뜻함을 잃지 않고 있었습니다. 저는 어느 날 지수와 함께 비무장지대 근처에 위치한 평화전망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북한 땅을 바라보며 저는 한참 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지수도 조용히 말했다. 저쪽에 우리 친척이 있어요. 연락은 안 된 지 오래됐지만 그냥 거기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이상해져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많은 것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북한을 향해 품고 있는 감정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그리움과 분노, 희망과 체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습니다. 그건 숫자나 정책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정말 인간적인 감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날 이후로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나라는 늘 누군가의 위협 아래 놓여 있지만 동시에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단단해지고 있는 나라였습니다. 전쟁의 불안은 이곳의 공기를 무겁게 만들지만 그 속에서도 사람들은 웃고 사랑하고 아이를 키우며 미래를 꿈꾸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저는 노트북을 열고 제 논문 첫 페이지를 다시 썼습니다. 이전까지는 북한과 러시아의 군사협력이라는 객관적인 타이틀만 있었지만 이제는 그 앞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삶과 감정으로 이어진 한반도, 그 위에서 우리는 어떤 외교를 말할 수 있는가? 저의 연구는 그날부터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데이터와 통계만으로 설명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고 뉴스 속 인터뷰를 메모했고 때로는 식당에서 주인 아주머니가 건네는 짧은 말조차도 기록했습니다. 그 작은 말 속에 담긴 진심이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와 너무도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연구소 교수님께서 저에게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자베타 씨, 연구만 하지 말고 한국에서 살아보세요. 그래야 진짜 외교가 보여요. 그 말씀은 제게 크나큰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외교란 단지 회담장에서 벌어지는 협상이 아니라 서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을 열고 어떻게 이해하며 어떻게 공존하는지를 고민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한국에서의 마지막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전히 해야 할 연구는 많고 돌아가야 할 러시아에서도 저를 기다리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마음 한켠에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떠나면 나는 다시 예전의 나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어쩌면 저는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건넌 것인지도 모릅니다. 한국은 이제 제게 하나의 나라가 아니라 제 인생의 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곳에서 느낀 혼란, 감동, 외로움, 위로, 그 모든 감정이 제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저는 이 사연을 통해 단지 한국이 좋은 나라라고 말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전하고 싶은 건 한국이라는 공간이 전쟁과 평화를 동시에 품은 역설의 땅이며 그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얼마나 깊고 단단한지를 함께 나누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제 저는 귀국을 준비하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적습니다. 저는 러시아에서 태어났고 한국에서 성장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질문에 대한 답은 서울의 어느 골목길에서 들려오는 따뜻한 인사말 속에 있었습니다. 이곳은 더 이상 제게 연구의 대상이 아니라 기억과 감정, 그리고 선택이 된 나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러시아에서 한국으로 건너온 한 유학생의 눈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한반도를 다시 바라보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엘리자베타의 여정은 단지 외국인의 여행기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느낀 따뜻한 시선, 때로는 오해, 그리고 그 안에서 다시 태어난 공감과 이해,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놓치고 있었던 한국의 진심을 오히려 그녀는 더 깊이, 더 섬세하게 담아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한국에서 살아가며 느낀 특별한 순간이 있으신가요? 또는 외국인 친구에게서 들은 한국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 감동적인 경험이 있다면 댓글이나 이메일로 제보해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야기로 세상을 연결하는 이 공간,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